제가 어렸을 때부터 메커니즘이 있는 핀볼 머신을 좋아했어요. 핀볼 머신마다 되게 독특한 메커니즘이 있고 오브제가 있고 또 landscape 있고 또 그 머신마다의 특유의 캐릭터가 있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관심이 많았고, 그 기존 서울마루가 갖고 있는 그 경사면이 사실은 굉장히 conceptual하고 건축적인 경사면이고, 또 건축가가 흔히 자신의 아이디어를 강하게 이렇게 보여줄 때 활용되는 어떤 건축적인 언어이기도 한데, 그런 물리적인 특성이 때로는 시민들이 공간을 뭐 활용하는데 익숙하게 경험하는 데 있어서는 또 제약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렇다면 그 물리적인 어떤 경사면, 그 특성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늘 좋아했던 어, 핀볼 머신도 경사면이 있고 그 경사 때문에 공이 내려오게 되고 그런 물리적 특성들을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어, 뭐 상당히 기발하다고 생각을 했고, 뭐 첫 인상은 어, 굉장히 이 유레카 이런 반짝하는 이런 영감에 근거한 예, 기발한 재치 있는 아이디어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어떤 발명적인 아이디어도 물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발견에 가까운 굉장히 섬세하게 이 도시적인 조건들을 잘 살펴보면서 도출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레카 발명과 발견이 이렇게 잘 어, 조화롭게 어떤 과정으로서 어, 뭐 건축가의 머리에서 나왔겠죠. 어, 그런 것들이 흥미로웠습니다.
뭐 디자인적으로 보면은 자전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는데요. 트랙 사이클링 경기장에 보면 트랙 라인들이 있고 거기에 사이니지가 있고 또 자전거 선수들이 입는 저지라고 하는데 저지 옷에 있는 그런 컬러, 또 자전거가 갖고 있는 엔지니어링, 이 모든 걸 좀 이 핀볼 머신의 게임 필드의 감성 요소들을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프로젝트가 삼 개월짜리 설치 프로젝트인데 그냥 삼 개월이 끝나고 나면 어, 해체가 되고 쓰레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삼 개월 이후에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고, 어떤 다른 장소에 옮겨가서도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 공모전에 지명이 됐을 때 그때만 해도 이제 코로나라는 게 이제 극복될 수 있는 대상이었고, 포스트 팬데믹, 뭐 코로나 이후 시대의 어떤 공공장소는 어때야 되는가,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에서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우리가 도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을 때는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프로젝트는 탄소가 뭐 얼마 얼마 정도 배출했다, 얼마를 감축했다, 이런 걸 뭐 수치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원하진 않았어요. 원하지 않았지만 과연 우리가 바라보는 지향점이나 태도는 어때야 하는가. 그래서 재료에 대한 연구들이 있었고, 우리 도시가 갖고 있는 일상적인 재료들, 그런 재료들을 이용하면서도 업사이클링, 뭐 버려지는 재료들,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친환경적인 소재들에 대한 어떤 고민. 두 번째는 만드는 과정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건축가로서 우리 스스로 메이커라고 부르는 걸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데, 만드는 과정에 직접 참여하고 그 만드는 프로세스, 생산하는 방식, 이 모든 걸 고민하고 직접 어, 손으로 어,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우리 스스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그 기회들을 살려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저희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어떤 건축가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그 크레딧을 건축가가 온전히 가져가는데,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이십 세기 발상이고 이십일 세기에는 더 창의적인 메이커, 더 창의적인 엔지니어, 더 창의적인 재료 연구가들하고 함께 협업해야만 좋은 결과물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렇다면은 단순히 건축가가 모든 크레딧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여러 창의적인 메이커들이 그걸 나눌 수 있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기회, 플랫폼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눌 수 있는 것들에 중점을 뒀어요. 저희 에피소드는 너무 많은데요. 이 공 쏘는 메커니즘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서울 어반 핀볼 머신의 어떤 가장 중요한 원리이기도 한데, 스케일이 커지다 보니까 어, 계획했던 대로 공이 멀리 나가지 않았어요. 이, 이 경사면 위로 십 미터 이상 공을 쏘아 올린다는 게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여러 가지 mock-up도 만들고 현장에서 테스트도 했는데 되게 큰 실패를 경험했고, 저희 한스팩토리 어, 한정아 대표님하고 밤 늦은 시간까지 계속 고민하면서 어떤 새로운 메커니즘에 대한 도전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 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서울 어반 핀볼 머신이 공을 쏴서 어, 작동시키는 머신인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발사대 부분이었거든요. 처음에 의뢰를 받을 때 이제 천연 소재로 제작을 원하셨고 목재를 선택을 했지만 외부에 설치하는 구조물이다 보니까 뭐 내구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번 작동했을 때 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목재라는 소재가 비나 눈이나, 눈에는 굉장히 약하거든요. 추후에 이제 물론 보강 작업을 하긴 했지만 이제 목재와 스테인레스를 이용해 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일 차 mockup을 만들어서 현장에 나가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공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좌절을 했죠. 기한은 정해져 있고 성공을 시켜야 하고, 처음에는 공을 밀어내는 방식으로 고려를 했었는데 밀어가지고는 도저히 그 멀리까지 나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건 공을 때려야 되겠다. 어, 때려서 나가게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피스톤 방식과 지렛대 방식을 고려를 해가지고 어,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마지막에는 이제 발사가 정상적으로 되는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발사되는지 안 되는지 어, 그쵸, 한 오백 번은 해봤을 거예요. 또 사람들이 이거를 사용하면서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부분을 고려를 했고요. 또 불필요한 요소들을 굉장히 제거를 많이 하고 심플하게 작동하도록 고려를 많이 했습니다. 네.
이번 서울 어반 핀볼 머신에는 오리알 노른자를 사용한 오브제가 제작되었는데요. 이 오리알 노른자는 제약회사에서 성분 추출 후 버려지는 오리알 노른자를 받아와 사용하였습니다.
그 소재 같은 경우에는 김해에 있는 제약회사에서 이제 오리알 건강 성분을 추출해가지고 만드는 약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제 거기서 오리알 레시틴을 추출하고 나면 나머지 건 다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게 충분히 쓸모가 있음에도 버려지는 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리알 오브제로 또 건축 자재로 탈바꿈 시켜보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제 환경 문제가 대두되다 보니까 어, 건축에 있어서도 친환경적인 재료가 어, 꼭 필요하다는 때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보통 대부분의 디자인이라는 프로세스를 좀 생각하시면 디자인을 한 뒤에, 그러니까 스타일링을 한 뒤에 이제 재료를 어, 접목시켜 나가는 게 대부분인데요. 저희는 좀 거꾸로 먼저 소재를 생각하고 그 소재에 맞는 모양과 형태 아니면 뭐 질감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해가지고 오브제를 만들어내는, 조금 더 이제 소재에 관련해서 보다 더 많은 대중들한테 보다 더 많은 그런 범위에서 좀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런 어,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구의 종류만 해도 한 스무 가지가 넘고 그렇다 보니까 어떤 가구 메이커들이 선뜻 이런 가구들을 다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없었어요. 볼륨도 크고 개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저희 유니데코라는 가구 메이커 회사에서 이 프로젝트를 맡아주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이게 가능하게 됐습니다. 위켄드랩이랑 작업했던 오리알로 만드는 오브젝트와 가구들도 지금 만들 수 있는 장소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 경기도 광주에 있는 유니데코 공장에 저희가 만들 수 있는 그 작업장을 만들어 주셔서 그곳에서 저희 스태프들, 저희 메이커들이 함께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뭐 한 달 반 동안 뭐 매 순간 달려왔는데 설치하는 그 마지막 사 일, 오 일 사이에 갑자기 태풍도 올라오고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그 설치하는 모든 분들, 특히 저희 스튜디오 히치 스태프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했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는 아무래도 저희가 공장에 스튜디오 히치 분들이랑 가서 직접 제작을 한 차례 한 적이 있었는데요. 여름에 땀도 많이 <laughs> 흘리고 고통스러웠지만 재밌었던 <laughs> 기억이.
어, 당선안에 저희가 어, 특별히 좋게 봤던 것은 첫 번째는 도시의 어떤 행위를 제안한다는 것, 정말 생각도 못했던 어떤 놀이를 통해서 어쨌든 굉장히 어, engaging 할 수 있는 어떤 건축물을 전시하거나 설치 어떤 미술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정말 행인들이 지나가면서 아니면 일상 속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편하게 쉬러 오기도 하지만 어떤 새로운 행위의 가능성, 그리고 이것이 한시적인 구조물이기 때문에 일종의 그것을 기회로 이용해 가지고 프로토타입, 어떤 하나의 어떤 도시 행위를 할 수 있는 어떤 놀이시설의 어, 새로운 원형 같은 걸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행위로서의 또 정당성을 또 크게 부여했던 점이 신선하게 다가왔고요. 두 번째는 도시적인 재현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길은 잘 아시겠지만은 이 국가 상징로입니다. 삼각산에서 노들섬에 향하는 굉장히 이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역사적으로 많은 공동의 기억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강하게 충전이 된 상징성에 관한 그런 문제라면은 이 작업은 굉장히 태도가 어떻게 보면 분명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좀 이런 것에서 조금 등을 돌려도 되지 않을까. 그러고는 오히려 이 서울을 대표하는 어떤 도시성이라고 하면은 이런 대로들과 뒷골목이 되는 그런 모세혈관 같은 도시 조직들이 부딪히는 양가적이고 어, 대조적인 이런 상황들인데, 그거를 너무 잘 다룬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다른 안들은 다 이 대로 쪽에서 뭔가 존재감을 가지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등을 돌려버리고 후면이라고 여겨지는 데들이 새로운 전면으로 부각을 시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특별했다고 생각을 했고.
우리가 이제 핀볼 머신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 내가 쏘아 올린 공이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그 핀볼 머신이 갖고 있는 공간들, landscape를 여행하는 거를 보는 게 즐겁잖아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서울 어반 핀볼 머신에서 내가 쏘아 올린 공이 서울의 여러 어, 명소들, 풍경들을 여행하는 거를 볼 수 있고, 또 시민들이 직접 그 핀볼 게임 필드 위에 올라가서 내가 서울의 여러 요소들, 여러 landscape를 직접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표현하게 됐습니다.